VIP 리딩방은 한 달 10만원으로 후불 결제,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회비 입금을 받고 있습니다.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방 나가기 해주시면 되고 수익 괜찮으시면 회비 입금하면 되는 깔끔한 방식. 리딩방 문의는 카카오톡 아이디 KKKK 8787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티드랩 일자리, 취업, 어닝 서프라이즈, 흑자 전환 성공, 정책주로 상승 라인 다시 만들어주나? 수급 양호, 이노뎁, 메타버스의 꾸준한 상승 흐름, 이번엔 너다. 바이오리더스, 코로나 경구치료제, 자궁경부전암 치료제, 지긋지긋한 낙폭과대, 반등 구간 잡아줄 수 있을라나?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원티드랩입니다. 동사는 구직자에게 일자리를 추천하고 기업에게는 적합한 인재를 추천하여 구직자와 기업이 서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채용 매칭 플랫폼 사업을 주 사업으로 영위. 동사는 유저를 위한 신규 사업으로 on/offline meetup 및 컨퍼런스 및 직무 관련 교육을 제공하는 경력개발 서비스, 프리랜서 매칭 플랫폼인 완티드 기그즈 등의 서비스 운영. 2021년에는 기업 고객을 위해 채용 매칭을 넘어 HR 업무의 편의성을 더해주는 HR 분야의 솔루션 사업을 시작. 현 종목은 일자리 취업 관련 종목입니다. 대선 정책주로 엮일 종목이기도 하며 일자리 창출은 정책주로 한 번씩 상승하기에 관심 가지고 있으며 금일 3분기 흑자 전환 공시로 인하여 모멘텀 또한 좋아졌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구간 또한 상장 후 일정 물량을 다시 덜어내 주었으며 다시 바닥을 잡고 서서히 상향을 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또한 괜찮다고 생각하며 사모펀드사의 꾸준한 수급 유입이 들어오고 있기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추가 상승 라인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판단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기 종목은 이노뎁입니다. 동사는 객체 인식 기술을 기반으로 각종 산업에서 요구되는 데이터 처리 솔루션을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영상 데이터의 처리를 필요로 하는 일련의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일체를 통합하여 플랫폼 형태로 제공함. 동사는 대한민국의 지방자치단체 CCTV 통합관제센터 시장의 절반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1위 기업으로 관련 업종과 공무원들에게는 확고한 브랜드 영향력을 끼치고 있음. 동사는 영상관제의 업력과 AI 기반 영상 분석 기술력을 기반으로 주차관제, 출입통제, 드론관제까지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으며 선별관제 솔루션과 통합 플랫폼 솔루션 사업의 개발을 마무리한 상태이며 더욱 정교하고 확장된 솔루션으로 고도화 개발을 추진하고 있음. 현 종목은 메타버스 관련 종목입니다. 일전에 추천드린 NP, 맥스트, 코세스의 상승과 함께 현 종목 또한 메타버스 관련주로 추가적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으며 금일 오후장에 다소 급한 수급이 들어왔기에 내일 성급한 진입보다는 오전에 하락 조정을 거친 이후에 음봉 매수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관련 종목은 지속적으로 수급이 양호히 나오고 있는 상황이며 일전에 추천드린 NP, 맥스트, 코세스와 함께 현 종목 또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충분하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기 종목은 바이오리더스입니다. 동사는 유산균을 활용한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한 면역치료 바이오 신약을 개발 중이며 건강기능식품 사업과 화장품 사업으로도 사업 분야를 확장 중. 동사는 최고 중증 단계의 자궁경부전암 3단계 및 악화 가능성이 있는 2단계 환자를 생체 표지자를 통해 선별해 3상을 설계 중이며 CMO 체결을 계기로 식약처와 긴밀히 협의해 3상 승인을 받을 계획 중. 현 종목은 코로나 경구치료제, 자궁경부전암 치료제 관련 종목입니다. 코로나 경구치료제 and 자궁경부전암 치료제 3상 소식으로 인한 주가 상승 이후 하향으로 낙폭과대가 나왔으며 금일 반등 구간을 살짝 잡아준 흐름을 보였습니다. 금일 현 위치가 정확하게 마지막 하락 구간일지는 장담할 수는 없으나 그래도 의미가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겠으며 회사상 재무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마이너스 4% 물결표 사인 마이너스 5% 정도 설정하시고 진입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외인의 수급으로 인하여 한 번의 단기적 급등 혹은 동사의 뉴스 지라시성으로 인한 단기적 급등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판단하기에 손절 라인을 설정하시고 도전해볼 만한 종목이라 여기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